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원장 김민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학습할 단어는 짠! 바로 대전이 되겠습니다. 자, 대전이라는 용어를 우리가 가끔 써요. 그러니 좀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 바로 넘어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히어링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우리가 대전이라는 용어를 쓸 때 대자, 요 대자를 한번 봐주세요. 요 대자가 한자로 혁대할 때 대자야. 즉 띠대라는 글자입니다. 어떤 띠를 두르고 있다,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예요. 선생님 어려운데요? 아니야. 여러분 그냥 편안하게만 들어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일반적인 물체는 중성 상태를 가지고 있어요. 중성 상태라는 것은 양의 전기도 아니고 음의 전기도 아닌 이러한 극성이 없는 가만히 있는 상태, 이걸 뭐라고 한다? 중성 상태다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중성 상태에 어떤 물체가 있다고 할게요. 그럼 이러한 중성 상태의 물체에서 갑자기 전자가 많이 들어왔어. 전자가 많이 들어왔어. 그럼 얘는 어떤 전기를 띨까요? 그쵸? 음의 전기를 띠겠죠. 자, 이러한 상태를, 이러한 것을 우리가 뭐라 하냐? 이 물체가 대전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중성 상태의 물체가 전기를 띠게 되었을 때, 플러스든 또는 마이너스를 이렇게 전기를 띠게 되었을 때 이런 것을 우리가 대전이다라고 하고 그러한 물체를 대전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어떤 물체가 있었어요. 근데 그 물체에서 전자가 많이 밖으로 나갔어요. 그럼 전자가 밖으로 많이 나가니까 뭐가 많이 남아있어요? 그쵸? 양성자가 많이 남아있겠죠? 양이 더 많이 남아있겠죠. 그래서 요럴 때도 이것을 우리가 대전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변동에 의해서 여러분 어떠한 물체가 전기를 띠게 될 때, 뭐 할 때? 전기를 띠게 될 때 바로 그 현상을 대전현상이다 라고 하고 그렇게 대전된 물체를 대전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대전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접촉에 의해서, 접지에 의해서, 유도에 의해서. 근데 이렇게 깊게 자세히 배울 필요 전혀 없고요. 간단하게 대전이라는 것은 전기를 띠는 것 또는 대전체라는 것은 전기를 띠는 물체다. 간단하게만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